축구를 보다 보면 종종 세리머니를 하다가 경고를 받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피파에서는 골 세리머니에 관련해 과할 경우 경고를 받을 수 있는 행위로 분명하게 규정하고 있는데, 오늘은 골 세리머니와 관련된 규칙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세리머니의 사전적 정의는 의식 또는 식을 의미하고, 축구에서는 선수가 득점 후 신이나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거나 표현하는 행위 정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리머니 중 경고성 반칙으로 규정하고 있는 행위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주심의 견해로 선동적이거나 조롱하거나 혹은 혐오스러운 동작일 때. 둘째, 골 celebration을 하기 위해 주변의 담장을 올라갔을 때. 셋째, 선수가 자신의 셔츠를 벗거나 셔츠로 자신의 머리를 덮었을 때. 넷째, 선수가 마스크 혹은 이와 비슷한 다른 물건으로 자신의 머리나 얼굴을 덮었을 때. 실제 사례로는 카바니 선수와 황희찬 선수가 있는데요. 카바니 선수는 리그 경기에서 득점 후 총을 쏘는 세레머니를 했다가 경고 누적 퇴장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주심은 카바니 선수의 행동이 선동적 조롱적 행위로 판단하였고, 이미 옐로 카드를 한번 받았던 카바니 선수에게 두 번째 카드를 줌으로써 퇴장을 명령합니다. 이에 대해 굉장히 논란이 많았는데, 카바니 선수는 경기 직후 세리머니에 대해 자신의 취미가 사냥이며 스트라이커가 그러한 의미에서 일치하기 때문이라고 말하며 조롱의 목적이 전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포르투갈전 교체 투입된 황희찬 선수는 극적인 역전골을 넣고 상의 탈의 후 두 팔을 들어올리는 알통 세리머니를 펼쳤습니다. 이후 주심에게 옐로 카드를 받았고, 경기가 끝나고 나서 황희찬 선수는 인터뷰에서 상의 탈의가 절대 습관은 아니고 정말 아무 생각이 안 나고 일단은 자신도 모르게 옷을 벗으면서 기쁨, 자신감, 행복함을 표현했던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스포츠 정신은 스포츠의 기본적인 가치이며 이를 지키는 것은 스포츠의 향상과 선진화에 이바지합니다. 이러한 스포츠 정신을 바탕으로 건강하고 공정한 경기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